닭들의 무덤 KFC 알바생의 하루 일과. 알아. 안녕 여러분, 나는 알바고야. 다들 치킨 좋아하지? 가장 살기 좋은 곳 치세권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우리나라의 치킨 사랑은 엄청난다는 거 다들 인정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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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이번에는 오천백팔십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랑하는 KFC 알바를 내가 다녀왔어.
KFC 알바 치킨만 튀기면 싹 가능.
오, 아니지 아니지. 우선 KFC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군. 여기는 주방과 백, 카운터, 라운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 주방은 치킨을 튀기는 공간이고 백에서는 햄버거나 그 외 사이드를 만들지. 카운터는 손님들이 와서 주문하고 뭐 포장하고, 그 다음에 라운드는 식사를 하거나 손님이 기다리는 공간 등을 말해. 그 중에서 나는 이 백이랑 카운터 쪽 일을 맡았어. 일단 모든 일은 주문을 받는 것과 동시에 진행되고 다른 매장이랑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길 바래.
출근해서 하는 일은 대표적으로 무엇?
대부분의 매장이 그렇듯 일의 차이는 오픈, 마감으로 나뉘지. 중간에 미들 타임도 있지만 미들은 오픈이 같이 겸하는 경우가 많아서 크게 업무 루틴이 다르다거나 이렇진 않아. 미들 타임 근무대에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할 점은 네 시간마다 소독수를 교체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청소를 해야 한다는 점. 오픈 시간은 대충 알겠지? 영업시간 전에 들어온 물류를 정리하고 라운드도 청소하고 또 포스기, 키오스크 전원 켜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하지. 자, 그리고 요즘 시국에는 이 방역이 최우선이잖아. 소독수를 채워놓고 얼음도 채우고 토마토도 썰고 제일 중요한 식품의 유효기간을 체크해. 오픈 시간대에 헬은 영업 전부터 이걸 준비하면서 주문이 들어오면 앞에 일을 동시에 진행해야 한다는 거지.
그걸 다 기억할 수 있겠어?
자, 그래서 나는 오픈을 비추해. 물론 그렇다고 마감이 쉽다는 건 절대 아니고 마감은 청소지옥이 펼쳐지거든. 버거대나 뭐 음료대 등 세척을 할 수 있는 기기 등은 전부 다 세척을 해야 하고 소스통이나 재료통 교체, 뭐 물걸레질 이런 거 다 있지.
청소만 하면 끝.
아유, 그러면은 얼마나 좋겠냐마는 혹시 이십일 시 치킨 나이트의 저주는 들어봤어? 원 플러스 원 반값 행사라고도 부르는데 이때부터 사람이 물밀듯이 쏟아지고 주문도 함께 쏟아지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도 장난 아니라는 말씀이지. 한 번 실수하면 뒤에 주문까지 꼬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하지.
단체 주문은 많은 편이야?
어, 어디에 위치한 매장이냐가 관건일 것 같아. 여기는 주변에 공장과 학교가 있어서 한 달에 한 두 번씩은 단체 주문이 거의 있다고 하더라고. 매장이 큰 편이 아니어서 단체를 만들면서 매장 주문을 같이 병행하면 그날 하루는 진이 다 빠진다고 해. 사실 요즘은 상권과 관계없이 배달 어플에서 행사를 하면 주문이 몰리기도 하잖아.
그렇게 바쁘면 힘들지 않아.
사실 정신은 많이 없지만 앞선 알바들 덕분인가? 이 알바고 이 정도면 아주 쌉 가능이지. 다만 몇 번 다칠 뻔했는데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진짜. 뭔 줄 알아? 이 조리 파트도 아니었는데 그냥 날카로운 물건들에 베이기도 하더라고. 매장에서 일하고 있는 다른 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작년에 치짜라는 메뉴가 나왔는데 그때 오븐을 많이 사용해서 화상을 입었다는 썰뿐만 아니라 아직도 흉터가 남아있다고 했어. 이 밖에도 음식 조리를 직접 하다 보니까 이런 위험 요인들이 있다는 걸 알고 각별히 신경 써야 할 것 같아. 아, 한 가지 더. kfc는 행사가 많고 또 자주 하는 편이야. 바꿔 말해 수시로 외워야 한다는 그 번거로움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요.
그 밖에 단점을 꼽는다면?
어, 나는 남자여서 그럴 일이 없었지만 여자분들의 경우 아쉬운 점도 있을 것 같아. 식품을 만들다 보니 뭐 짧은 손톱을 유지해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네일 아트 같은 거는 못하고 요즘 네일 아트 하는 여성분들 꽤 많은데 어쩔 수 없다지만 좀 아쉬울 것 같지 않아? 네일 대신 페디를 노려야 하나? 아, 그리고 또 일 끝나면은 이 기름 냄새가 몸에 배서 끝나고 약속을 잡는다든지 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가 꺼려져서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뭔가 민폐 끼치는 것 같고 그런 기분 뭔지 알지?
엄, 그래도 장점도 있지?
있지. 물론 있지. 사람이 알바를 하다 보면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기도 하잖아. 이번 주에는 괜찮았던 시간이 다음 주에는 안 되는 경우도 있고 kfc는 일주일마다 시간표를 짜기 때문에 미리 곤란한 일정들을 조정해서 일할 수 있어. 또 이건 너무 당연하면서도 안 지켜지는 곳이 많아서 언급하자면 kfc는 월급을 모두 본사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월급 밀릴 걱정이 진짜 제로야, 제로. 따박따박 들어온다고 하니까 어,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하지 않니?
어떤 메뉴가 가장 잘 나갔어?
음, 버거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하지만 이 간판 메뉴는 역시 치킨이지, 치킨. 구간이 명관이라고 이 베이스인 핫크리스피 치킨이 제일 많이 팔리고 뒤를 잇는 건 역시나 혼자 시켜도 부담 없는 식사류, 즉 버거야, 버거. 그 중에서도 징거버거랑 타워버거의 인기가 엄청나. 부동의 투탑이랄까?
kfc에서도 역시나 진상 손님은 존재.
있었지. 이 마감을 하면서 이 술을 한 잔 자시고 와가지고 아저씨가 이렇게 딱 들어오셔가지고 치킨을 달라고 막무가내로 요청하더라고. 아, 영업 종료했다고 내가 잘 얘기는 했지만 한참을 나한테 화를 내면서 너 이 새끼야, 치킨도 안 파는 새끼가 이게 말이 되는 새끼야, 너 치킨 안 팔어 막 이러면서 그냥 나가는 경우도 있었어. 야, 멀리서 왔는데 영업 종료라고 하면 속상하겠지만 이렇게 알바생들의 대상으로 화풀이하는 것도 진상이라고요, 아저씨.
kfc 알바에 도전하는 이들을 위한 꿀팁은?
어, 내가 생각하는 꿀팁은 메뉴의 레시피는 꼭 외워가야 될 것. 레시피를 모르면 당연히 속도가 안 나고 주문도 밀리겠지. 총체적 난국이 펼쳐지게 된다는 사실이야.
레시피는 가면 알려주기 때문에 전달 받으면서 꼼꼼히 체크하고 집에 가서도 한번 더 보기를 내가 추천하지. 그리고 듣자하니 보통 방학이 끝날 무렵 아르바이트를 그만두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 알바가 절실하다, 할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시기에 지원하는 것이 합격률이 높답니다.
그래서 KFC 알바 추천?
진짜 솔직하게 꿀알바를 원한다면 비추!
언제는 안 솔직했어?
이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힘들지, 주문 체크하려면 정신적으로도 힘들지, 매장 자체는 덥지. 내가 추위를 많이 탄다 그러면 또 뭐 좋은 알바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 줄 요약은?
소비자는 칼로리와의 전쟁, 알바생은 기름과의 전쟁. 어때? 방구석 알바 지망생들, 오늘도 알바고의 위력을 체험한 소감이 세상 모든 알바 데이터 이 안에 있다. 자, 오늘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알바계 인공지능 알바고 to be continue.